네, 안녕하세요. 대한전선 주주분들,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응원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대한전선 같이 한번 보실 텐데요. 어, 대한전선이 지속적으로 육십일 선과 백이십 선의 저항을 받아주면서 금요일장에서는 약보합권의 흐름으로 장을 마감해 줬습니다. 자, 일단 스토캐스틱 차트상의 흐름을 보시면 일단 하락을 끝내고 방향이 횡보 추세로 돌아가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리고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살펴보게 되면 금요일장에서 어, 개인의 물량이 상당히 많이 들어와주면서 외인과 기관, 금융투자가 좀 빠져나가는 흐름을 보여줬기 때문에 하락세를 좀 보여줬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일단 대한전선 같은 경우는 세력 매집주죠. 그렇기 때문에 개인의 물량이 들어와 줬으니 주가가 눌려줬다라고 보시면 되고, 당분간은 횡보가 나와줄 수 있다 라고 판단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 대한전선이 상승이 나와주면 언제쯤 상승이 나와줄 수 있을지, 그리고 그에 대한 대응 전략까지 말씀드려 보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은 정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종목 분석 전에 전체적인 증시 먼저 간단하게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미증시는 페이스북 모회사 메타 주가가 폭등하면서 혼조세로 장을 마감했고요. 국내 증시는 외인의 수급이 강하게 들어와주면서 상승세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자, 요즘같이 이렇게 증시가 반등세를 보여주고 있는 장 속에서 이렇게 시장의 흐름을 빨리 체크하시고 어떤 섹터로 수급이 몰리는지 파악하셔야 하는데요. 하지만 여러분들은 따로 본업이 있으셔서 쉽지는 않으실 거예요. 자, 그래서 본업의 주식인 제가 매일 아침 이렇게 시장의 흐름을 체크해서 제가 만든 이 검색식을 통해 어떤 섹터로 수급이 이동한지, 그리고 아침 동시호가를 체크해 장 시작 후 단 십 분 만에 급등이 나올 종목을 선별을 해서 매일 한 종목씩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종목만 보내드리냐? 아닙니다, 여러분. 이 위험 요소를 최소한으로 줄이면서 빠르고 안전하게 수익을 보실 수 있는 방법까지 함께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원금 회복이 간절하신 분들, 그리고 단타로 이렇게 소소하게 수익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일일팔 오칠사공으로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시초가에서 십 분 안에 급등하는 단타 종목 한 가지씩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보내드렸던 종목은 이 코이즈인데요. 이차전지 양극재용 개발을 마치고 고객사 양산 승인을 대기 중이라는 소식으로 매수세가 몰리며 금일 십 퍼센트 넘는 갭을 띄우고 시작해서 장중 상한가까지 가졌습니다. 자, 금일 시초가 이천오백사십오 원으로 시작을 했는데요. 계좌 보시면 평균가 이천오백사십오 원으로 이 시가와 일치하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이분 같은 경우는 주식 초보자였는데 덕분에 쉽게 수익 얻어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도와주세요 라고 좀 문자를 보내주셔서 제가 오늘 오전 여덟 시 오십일 분에 문자로 코이즈를 보내드리면서 시장가로 매수하시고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면 됩니다 라고 제가 현재 꾸준하게 수익을 보고 있는 이 시초가 매매 기법까지 함께 이렇게 좀 보내드렸거든요. 자, 오전 중에 이렇게 문자를 좀 받아보시고 여덟 시 오십 분에서 아홉 시 장 시작하기 전에 이 시장가로 매수 걸어두시면 아홉 시가 땡 하자마자 이렇게 평균가로 체결이 돼요. 자, 그럼 체결이 되자마자 안전하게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고 우리 주주분들은 편하게 본업을 하시면 수익이 나 있는 그런 방식입니다. 자, 어제는 제가 웨이버스를 보내드려서 많은 분들이 수익을 좀 보셨고요. 일 일에는 비스토스, 삼십일 일에는 다물 멀티미디어, 삼십 일에는 코난 테크놀로지, 이십칠 일에는 이글루. 자, 이렇게 매일매일 아침마다 단타 종목을 좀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자, 근데 우리 주주분들 중에서 이 오 퍼센트 수익이 너무 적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실 텐데, 자, 여러분, 한 달의 평일이 이십이 일 정도 있는 거 아시죠? 자, 하루에 오 퍼센트씩 꾸준하게 수익을 보시면 한 달에 백 퍼센트 넘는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천만 원으로 주식을 하신다 라고 하면 한 달 만에 두 배인 이천만 원 그 이상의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는 방식이니까 너무 큰 욕심 부리지 마시고 안전하게 하루에 오 퍼센트씩만 수익을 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시초가 공략 종목을 좀 보내드렸는데 도저히 아홉 시에는 시간이 되지 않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단기 스윙 종목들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단기 스윙은요, 일주일에서 이 주일 정도 보유를 하시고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면 자율적으로 매도를 하는 방식인데요. 자, 보시면 정확하게 타점만 잡고 들어가시면 못해도 오십 퍼센트 이상, 많게는 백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도 단기 수익 종목으로 양지사를 받아보셔서 백이십 퍼센트 수익을 보셨다라고 이렇게 감사 문자를 좀 보내주셨는데요. 자, 여러분들도 정확하게 타점만 잡고 들어가시면 이런 수익 충분히 보실 수가 있으시니까요. 이런 단기 수익 종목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일일팔 오칠사공으로 스윙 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렇게 제가 매수 타점과 함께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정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 증시가 반등세를 좀 보여주고 있죠. 자, 이런 시장에서 우리가 모두 수익을 좀 챙겨 가셔야 하는데요. 자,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 모두 이 원금 그 이상의 수익 챙겨 가시라고 제가 준비한 선물이니까요. 많이 참여하셔서 원금 그 이상의 수익 꼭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대한전선으로 돌아와서 대한전선이 독일 최고압 전력망 시장에서 첫 수주를 했습니다. 자, 이는 칠백억 원 규모의 프로젝트 수행이라고 하는데요. 기사 내용을 간단하게 살펴보면 대한전선은 지난달 독일에서 최고압 전력망 구축 프로젝트 두여 건을 연이어 수주했다라고 좀 밝혔는데요. 발주처는 독일과 네덜란드에서 송전망을 운영하는 테넷이라는 기업이고요. 총 수주 규모는 한화로 약 칠백억 원가량이라고 하죠. 자, 이에 대해서 대한전선은 까다로운 시장으로 꼽히는 독일에서 다수의 글로벌 기업과 경쟁의 프로젝트를 수주했다라며 신재생에너지 확산을 위해 대규모 투자를 진행하는 독일 및 주변 국가에서 추가 수주 기회를 확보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좀 내다봤습니다. 자, 그렇다라는 건 이 이외에도 추가적인 수주가 충분히 나와줄 수 있다라고 보셔야 되고요. 호재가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다라는 건 당연히 주가 상승이 눈앞에 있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대한전선 차트를 좀 간단하게 살펴보면 대한전선이 지속적으로 육십일선의 저항을 맞아주면서 금일 강보합권으로 장을 마감한 모습인데요. 자, 일단 급등 시그널을 제가 확인을 했죠. 차트상으로도 쌍바닥이 형성이 되어 있고 스토캐스틱 차트상에서도 쌍바닥이 형성이 됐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육십일선만 강하게 뚫어준다라고 하면 충분히 이 이천 원 구간을 좀 돌파해주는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하지만 주식에는 분명한 상하파동이 있죠. 자, 그렇다라는 건 강한 상승이 나와준다라고 해도 일정 구간 저항을 받고 눌리고 다시 지지받고 상승이 나와주고 이런 식의 패턴을 보여줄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어디서 좀 지지를 받아주는지 어디서 저항을 받는지를 좀 빠르게 파악하셔야 수익을 챙겨가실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럼 대한전선은 일 차 목표로 보셔야 될 구간이 어디예요? 현재 이 구간을 강하게 뚫어준다라고 했을 때 일 차적인 부분이 이 구간, 천칠백 원 구간이 일 차 목표 구간이다라고 보셔야 되고요. 이 구간도 좀 뚫어준다라고 하면 그 다음 보셔야 될 구간이 앞전에 지속적으로 좀 저항을 받아주던 천칠백팔십 원 구간, 그리고 삼 차 구간이 천구백 원 구간. 자, 이렇게 좀 나눠볼 수가 있어요. 자, 이 구간을 좀 강하게 뚫어준다라고 해도 이 앞전에서 지속적으로 저항을 받아주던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저항을 받고 좀 눌려줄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앞전에서 지속적으로 저항받아주던 이 구간에 좀 지지를 받아줄 것이고 이 구간에 지지를 받아주다가 다시금 반등, 다시 앞전에 저항받던 이 구간에서 저항, 지지, 반등 이런 식으로 상하파동을 그리면서 갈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금일 매매 동향을 살펴보면 개인이 지속적으로 빠져나가고 있어요. 그러면서 그 물량을 외인이 받아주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굉장히 긍정적인 흐름이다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왜냐면 이 대한전선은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죠. 그렇기 때문에 개인의 물량이 빠져나간다? 라는 건 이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려줄 수 있다라는 거죠. 왜? 이 세력들은 개인의 물량을 싫어하니까. 그렇기 때문에 개인의 물량이 빠져나간다?
어, 그럼 주가를 올려야지 하고 올려줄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대한전선 현재 이 고점에 계신 분들이 저점 매수를 하는 매매 시나리오를 세우셔서 이 평단가를 맞춰 가셔야 하는데요. 혹시 대한전선 주주분들 중에서 이 평단가 조절하는 게 너무 어렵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현재 이 평단가와 남아있는 예수금 정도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대응하기 쉽도록 제가 매수 매도 타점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또 한 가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아까도 좀 말씀드렸다시피 주식에는 분명한 상하파동이 존재하죠. 대한전선이 이 고점을 뚫어주고 상승세를 보여준다라고 해도 그 상승 속에서 이런 식으로 상하파동을 그리면서 갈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러한 상하파동 속에서 정확하게 매수 매도 타점만 잡는다면 충분히 일 차 수익, 이 차 수익, 삼 차 수익 그 이상의 수익도 볼 수가 있겠죠. 어떻게? 저점 매수, 고점 매도 이런 식으로. 자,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디서 좀 지지를 받아주는지 그리고 어디서 저항을 받는지를 빠르게 파악하셔야 되고요. 이 캔들 하나하나의 의미를 두고 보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연속 하락 속에서는 저점을 지지받아주는 캔들에서 들어가셔야 되고요. 연속 상승 속에서는 저항받는 캔들에서 나오셔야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캔들 하나하나를 좀 주의 깊게 살펴보셔야 하는데요. 하지만 이 모든 주식의 캔들은 실시간적으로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잡고 실시간적인 대응을 하셔야지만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는데 이 매수 매도 타점을 잘 모른다 라고 하면 크게 손해보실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우리 주주분들이 혼자 정확하게 매수와 매도 타점을 알고 대응을 하시는 게 좀 힘드실 거예요. 저도 영상에서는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리는 게 한계가 있다 보니까 우리 주주분들에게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뉴스 속보나 증권가 찌라시들을 실시간으로 보내드릴 수 있는 소통방을 개설을 했습니다. 자, 보시면 예수금 있으신 분들은 시초가에 매수하셔도 좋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 소통방에서는 정확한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실시간적인 대응을 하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뉴스 속보와 같은 정보들도 빠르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런 소통방 나도 참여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일일팔 오칠사공으로 숫자 일 번만 보내주시면 카톡, 라인, 텔레그램 중에서 여러분들이 사용하시기 편한 소통방으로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링크 받으시면 링크 클릭하셔서 소통방 입장하시면 되고요. 들어오시면 간단한 인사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상업적인 목적이 아니라 우리 주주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그리고 멘토가 되어드리기 위해서 우리 주주분들 무료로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 혼자 고민하고 힘들어하지 마시고 돈이 들어가는 게 아니니까 안심하고 편하게 들어오셔서 실시간 대응도 받아보시고 정확한 정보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우리 주주분들께서 행복하게 웃을 수 있는 그날까지 정확한 정보 공유해드리면서 힘이 되어드리겠습니다. 팔월에는 여러분들의 계좌가 행복해질 수 있는 단타 종목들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